정소민과 정해인, 로맨틱한 가을의 색깔로 매혹적인 사랑 이야기를 전하다. 가을 단풍이 세상을 따뜻한 색감으로 물들이는 계절, 정소민과 정해인은 세련된 패션 선택과 매력적인 존재감으로 이 계절을 빛내고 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과 부인할 수 없는 카리스마로 잘 알려진 두 사람은 최근 진행된 화보에서 가을의 낭만적 매력을 완벽히 표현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정해인은 그의 의상 선택을 통해 우아함과 약간의 대담함이 조화를 이루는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부드럽고 스웨이드 같은 질감의 클래식한 브라운 코트를 걸친 그의 모습은 차분한 세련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섬세한 금속 장식이 더해져 현대적인 감각을 부여하며 남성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간결한 흰색 티셔츠와 팬츠를 매치하여 단순함과 품격의 완벽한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패턴이 독특한 스카프는 따뜻함을 제공하는 동시에 예술적인 감각으로 전체적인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깔끔한 금속 시계는 그의 세심함을 보여주는 마무리 디테일로 절제된 우아함의 아이콘임을 증명합니다. 한편 정소민은 가을 패션에 부드럽고 감각적인 접근을 선보입니다. 따뜻한 브라운 코트에 부드러운 플리스 안감을 더한 그녀의 의상은 포근함과 여성스러운 우아함을 발산합니다. 코트 아래로는 섬세한 흰색 드레스가 계절의 고요함을 연상시키며 우아함을 표현합니다. 독특한 패턴이 들어간 니트 모자는 귀여운 매력을 더하며 가을의 낭만적인 분위기에 완벽히 어울립니다. 자연스럽게 흐르는 그녀의 머리카락은 스타일을 완성하며 단순함과 세련미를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이번 화보의 매력은 완벽한 패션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정해인의 강렬한 시선과 깊이 있는 표정은 고유한 성찰의 내러티브를 전달하며 감상자들을 그의 고유한 세계로 초대합니다. 반면 정소민의 장난기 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모습은 밝은 미소와 생동감 있는 제스처를 통해 친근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두 사람의 상반된 에너지는 가을의 다양한 감정을 그대로 반영하며 감성적이고 낭만적이며 완벽히 매혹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정소민과 정해인의 이번 협업은 단순히 시각적 즐거움 이상의 것입니다. 이는 가을의 감정적, 미적 풍요로움을 기념하며 패션은 단순히 입는 것뿐만 아니라 느끼는 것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이정현, 두 번째 자녀 출산 소식 전하며 팬들과 함께 기쁨 나눔. 십일월 십팔일 사랑받는 가수이자 배우인 이정현이 두 번째 자녀의 출산 소식을 팬들과 나누며 기쁨을 전했다.
예상치 못한 강인함과 우아함을 보여준 이정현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번 출산 소식을 전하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이정현은 시월 삼십일에 건강하게 두 번째 아이를 출산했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이정현은 개인 계정에 여러분, 저는 시월 삼십일에 소중한 아이를 건강하게 출산했습니다. 라는 글을 남기며 기쁨을 전했다. 간단하지만 감동적인 이 메시지는 그녀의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고 많은 팬들이 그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기에 반가운 소식이었다. 이번 게시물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출산 소식뿐만 아니라 이정현이 언급한 빠른 회복이었다. 출산 후 회복이 매우 빨라 이정현은 회복이 너무 빨라서 다음 날에는 붓기도 다 가라앉았고 아무도 내가 새엄마인 걸 몰랐다고 밝혔다. 이 말은 그녀의 재력과 결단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많은 팬들이 감탄과 함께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왔다. 아기의 출생을 축하해요. 당신처럼 아름다운 아이로 자라길 바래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라는 댓글들이 쏟아졌다. 이정현의 빠른 회복은 특히 대중 앞에서는 유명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로 다가왔다. 출산 후에도 그녀의 건강과 체력이 뛰어나 회복이 빠르다는 점이 많은 이들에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출산 후 여러 신체적 변화와 회복의 어려움을 겪지만 이정현은 그 어떤 어려움도 능숙하게 극복하며 놀라운 회복력을 자랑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강인함에 찬사를 보내며 정말 대단해요라는 응원의 말을 아끼지 않았다. 이정현은 올해 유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스타들의 탑 리사이프 앳 펀스토런트에 출연하여 두 번째 임신 사실을 발표했을 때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다. 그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이번 출산 소식은 그 기쁨을 더욱 증대시켰다. 이정현은 항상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개인적인 일들도 공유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이번에도 그녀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이어갔다. 또한 이정현은 출산뿐만 아니라 출산 후의 경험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 팬들에게 더 큰 친밀감을 안겨줬다. 그녀의 솔직하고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로 인해 팬들은 더욱더 그녀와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연예계에서 일하면서도 두 아이의 엄마로서 살아가는 이정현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영감을 준다. 이정현은 음악과 연기에서 모두 뛰어난 재능을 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이번 출산 소식 역시 그만큼 큰 관심을 끌었다.
그동안 이정현은 자신의 개인적인 삶과 예술적인 활동을 균형 있게 이어가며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받아왔다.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팬들과의 소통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를 더욱 아끼게 만들었다. 이정현은 이제 두 아이의 엄마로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녀의 출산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안겨주었고 팬들은 그녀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란다. 이번 출산을 계기로 이정현의 팬들은 더욱더 그녀와 가까워진 느낌을 받을 것이다. 또한 이정현이 앞으로도 건강하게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다. 또한 이번 소식은 오늘날 연예인과 팬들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예인들은 실시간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삶의 일부를 팬들과 공유하는 경향이 강해졌다. 이정현 역시 이를 통해 자신의 경험과 기쁨을 팬들과 나누며 더 큰 친밀감을 형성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솔직하게 전하는 메시지를 좋아하며 그녀와의 소통을 더욱 소중히 여긴다. 앞으로 이정현은 두 아이의 엄마로서 가정과 일을 병행하면서 더 많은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녀는 지금까지 그랬듯이 강인하고 밝은 모습으로 모든 역할을 훌륭히 해낼 것이다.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라며 계속해서 그녀의 여정을 지켜보길 기대한다. 결론적으로 이정현의 두 번째 자녀 출산 소식은 그녀와 팬들 모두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빠른 회복과 긍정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이어지고 있다. 이정현은 앞으로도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을 이어가며 그녀의 경력에서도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다. 뉴스 천구백팔십육 콘텐츠 제작 비하인드. 마무리하기 전에 뉴스 천구백팔십육 채널의 콘텐츠 제작 과정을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각 비디오에 담긴 노력과 창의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고품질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기 위해 원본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모든 시각 자료의 저작권을 준수합니다. 이 과정은 제가 최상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도구와 노력을 보여줍니다. 콘텐츠 제작 과정 개요. 백 퍼센트 원본 콘텐츠. 모든 요소는 완전히 원본입니다. 저는 독립적으로 연구하고 스크립트를 작성하며 편집을 직접 처리하여 다른 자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러스트 비디오 활용.
특정 포인트를 강조하기 위해 비디오 클립을 가끔 사용합니다. 이러한 클립은 저작권이 없으며 법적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와 비디오. 배경 자료는 픽서베이, 펙설즈, 스토리블락스와 같은 무료 플랫폼에서 제공합니다. 이러한 플랫폼의 저작권 정책을 철저히 준수합니다. 음성 해설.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의 텍스트 음성 변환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 에이아이 음성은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비디오 편집 소프트웨어. 캡컷과 캠테이지아와 같은 사용자 친화적인 도구를 사용하여 비디오를 편집하고 제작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모든 비디오가 원본이며 법적으로 준수하고 고품질을 유지하여 최상의 시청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